지금 에어컨이 고장이 났거든요. 이 바람이 이상한 소리가 나오더니 지금 냉기가 하나도 안 나오고 선풍기가 돼버렸는데 지금 여기 30도라고 써있는데 오늘 체감 온도 40도거든요? 지금 온도가 최고 34도라고 뜨는데 36도까지 올라갔대요. 아무튼 지금 선풍기를 이거 한 대, 그리고 서큘레이터 이거 두 개, 이거 그냥 선풍기 바람까지 세 개를 틀어놓고 보는데 땀이 주룩주룩 나거든요. 집에서도 지금. 사실 고장난 지는 좀 됐어요. 이러고 한 지금 일주일째 살고 있었는데 그전까지는 이런 폭염이 아니어서 이제 선풍기 틀고 살았는데 저녁에는 좀 살만했거든요. 에어컨 없어도. 원래 잘 틀진 않지만 못 살겠어요. 이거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, 아니 보이나? 이 땀이 이제 손발 여기 주르 흘러요 지금 막. 이 집이거든요 이게. 오늘은 진짜 못 견디겠는데. 지금 그래서 집을 도망쳐 나갈까 생각하고 있어요. 내일 오세요. 기사님이 드디어 일주일 만에 오시는데 집안일을 빨리 끝내고 에어컨 있는 곳으로 좀 도망쳐야 할 것 같아요. 거기가 어디냐?
전 1번 용래, 2번 용래, 3번 용래거든요.
왜 이래, 왜 이래? 으이씨. 혹시 매미 소리인가요? 에어컨 소리인가? 무서워 죽겠어. 요즘에는 매미가 밤에도 울잖아요. 잠을 못 자겠어요. 에어컨이 고장나서 선풍기를 이제 두세 대 정도 틀고 자는데 딱 자려고 누우면 무슨 헤어 드라이기를 틀어놓고 자는 것 마냥 막 거기다가 이제 매미까지 3단 콜라보. 그러면 이제 시너지가 폭발하거든요. 밤에 이제 거의 잠을 자지 말라는 수준으로. 또 문을 다 열어놓는단 <laughs> 말이죠, 더워서. 이 에어컨이 주는.
이상, 고마워, 현대 문명의 발달이.
네, 그래서 이제는 땀이 나니까 나는 대로 그냥 살아요. 어차피 운동하면 또 땀 나니까 그게 그거다라고 생각하면서 거의 뭔가 약간 24시간 운동하는 느낌이랄까? 땀 계속 나. 당근 하시는 여러분, 에어컨은 그냥 새 거 사세요. 여름에 고장나면 답이 없어요. 지금 설거지하다가 이렇게 땀을 흘릴 일입니까? 네? 안 보이죠? 여긴 또. 땀이 지금 뚝뚝 떨어져요. 여기 지금 내 물로 씻는지 땀으로 씻는지 모를 정도로 떨어지고 있거든요. 설거지하다가. 갑자기 화가 나네. 괜찮아.
이제 마른 걸로 닦아야 되는데 마른 거 어디 갔지? 아, 마른 게 없어요. 나나나나. 깨졌니? 거의 뭐 초파리 수집병인가? 이런 거는 항상 뒤집어 놔야 돼요. 아시겠죠? 끝! 아, 동시에 제 땀도 폭발입니다. 이제 빨래 널고 나갈 거예요. 진짜 도망칠 거야. 못 살아 여기서. 아, 더워 뒤집었어. 아. 고정! 강풍. 이렇게 안 살면 못 살아요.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. 갑자기 산을 타고 있는 이유, 피난 중입니다. 저도 이렇게 근데 산을 탈 줄 몰랐어요. 원래 이렇게 산을 타고 가는 길이었나? 야, 이 밖에가 더 시원한 것 같아. 주인이 없는 집인데요. 에어컨 좀 안 틀고 사나요, 이 집도?
응. 졸려?
네, 아까 졸았어.
진짜? <laughs> 나도 스쿼트 해야 되는데 엉덩이 근육이 너무 없어.
날 찍는 거예요?
응.
보는 거예요? 어머. <laughs> 어머, 날 따라다니네? 뭐하세요? 오밤중에.
너가 오밤중에 <laughs> 뭘 하는 건지 내가 몰라.
빨리 끄고 주무세요.
난 잠이 안 와.
운동하세요, 이러세요.
아니야, 더워 그럼.
빨리 해야 잠들 수 있어요. 이거 이제 오늘의 그 퀘스트예요.
오늘 게스트야.
오늘 퀘스트 이거 오늘이 끝나가지고 지금 급하게 턱걸이 하루에 5개 도전하고 있거든 맨날.
오,
그래서 이거 기록을 남기고 있는데 영상을 보면 내가 뭐 하고 있는지 몰라.
응.
안 움직여. 매달려서 나도 열심히 움직이고 근데 영상 보면 그대로 가만히 있어.
아, 엉덩이가 없으면 허리가 굽어진 못 걷는데. 고릴라들이 엉덩이가 없잖아.
고릴라 엉덩이 왜 없어? 완전 이렇게 빡 이렇게 있는 애들 아니야?
아니,
고릴라?
납작하잖아, 뭔가. 뭔가 그 원숭이 같은 애들.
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할 때 그 원숭이잖아.
<laughs>
근데 원숭이가 엉덩이 이만하지 않아? 아닌가?
아니야, 그래서 걔네가 사족보행하는 거래.
아니 그 고릴라 엄청나게 근육질인데 왜 엉덩이에 근육이 없대?
그렇게, 그렇게, 어머, 어머.
아니, 제가 없어가지고 칠을 해주시고 <laughs> 가셨다는데. 와, 57%. 좀 이게 에어컨 두 대인데 이거 되지도 않는 거 이거. 어우 시원하네. 네, 저는 방금 집에 와서 씻고 나왔고요. 아, 진짜 집이 최고네요. 집이 최고다 정말. 지금 그래서 이제 좀 쉬어볼까 합니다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아,